네, 오늘도 시장의 온도는 너무나도 차갑습니다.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고 있다 표현을 하고 싶은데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차트를 보시면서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살까 말까, 팔까 버틸까. 성공적인 투자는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죠. 저희 오늘의 코인과 함께 천천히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할 든든한 투자 파트너 진행의 장아주고요. 그럼 오늘도 마감이 없는 crypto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성공의 종소리 울려보도록 할게요. 저와 또 최근 미증시 먼저 살펴보셔야겠죠. 뉴욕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소비자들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례적으로 급등했고요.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주부터 각국 나라들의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투심이 위축됐는데요. 다우지수가 영 점 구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또 대형주 위주로 투매가 나오면서 나스닥 지수가 일 점 삼육 퍼센트 하락세 이어갔습니다. 그럼 오늘의 시장 분위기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heatmap 통해서 시장 분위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주말 동안 시총 상위단의 움직임이 출렁거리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월요일은 주봉 마감 날이라 투자자들도 긴장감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비트코인은 영 점 이구 퍼센트 소폭 하락, 사, 상승세 보이면서 구만 육천 달러 선에서 머물고 있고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작년 십일월 가격으로 되돌아왔죠. 현재는 영 점 오육 퍼센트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그래도 볼린저 밴드 안쪽에서 잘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또 시장 분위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이슈들, 시장 분위기까지 확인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현재 우측 하단에 저희 큐알코드가 나가고 있습니다. 기본 카메라 어플 여시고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저희가 더 자세한 시장 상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상승세를 타던 시장이 이렇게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마음이 한풀 꺾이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코인 시청자분들은 걱정이 없으시겠죠? 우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울타리가 있으니까요. 오늘은 퍼타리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마음이 좀 콩닥콩닥 하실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기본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요 시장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어떤 전망을 가지는지를 저랑 다시 한번 공부하시면서 마음을 다잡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퍼즈님 또 이번 주가 되게 중요한 날이라고 하셨었잖아요.
네.
비트코인이 주봉 기준으로 보고 그 다음에 추세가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확인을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좀 주말 사이에 만족스러우셨나요? 아니면
그 차라리 뭐 차라리 떨어졌으면
아.
애매하군요.
네. 네, 해서 관련해 가지고는 오늘 만약에 시간이 뒤에 남는다면 다루고 안 되면 뭐 이따가 제 채널에 오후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애매한 상황이다. 이렇게.
아, 그래요?
네.
사실 저희가 방송 직전만 하더라도 되게 하방 압력이 높았었는데 또 시작 전에는 또다시 반등을 했어요.
네, 그래서 주봉 마감 기준으로는 애매하게 끝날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지난주에 있어도 또 이번 주도 애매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뭔가 추세를 확인할 때는.
어, 그쵸. 한번, 그러니까 주봉 마감 기준으로는 봐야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일주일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약간 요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면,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오늘 또 퍼즈님과 함께 지난주에 있었던 중요한 이슈들 먼저 짚어보도록 할게요. 최근 글로벌 시장 이렇게 거시경제 분위기에 휩싸이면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도 불확실성이 계속 여진이 남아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시장 분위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코인 마켓캡 통해서 화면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살펴보시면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전날 대비해서 영 점 영팔 퍼센트 소폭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사십사 퍼센트 가까이 빠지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지난주랑 비슷하게 또 육십 퍼센트가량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또 이더리움 도미넌스도 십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네요. 이 저희가 또 눈여겨보셔야 할 게 바로 공포 탐욕 지수인데 지난주만 하더라도 저희가 오십삼 점 사 점 가까이 되면서 중립을 유지해 줬는데 현재는 삼십오 점으로 시장이 아무래도 더 공포스러운 상태로 넘어온 걸 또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지난주에 있었던 이슈 키워드를 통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말 많은 이야기가 나왔었죠. 미증시뿐만이 아니라 우리 시장에도 이 출렁거림이 계속 있었는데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는 김치 프리미엄, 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 관련한 암호화폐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리플이 아니라 엑스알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슈 살펴보도록 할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쏘아올린 관세 펀치에 그야말로 정신을 못 차리는 우리 시장이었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싶은데요. 예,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의 불씨가 당겨지면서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 아래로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어, 특히나 보복 관세를 하겠다, 또 관세를 한 달 유예하겠다 이렇게 기사가 반복이 되면서 이에 따라서 미증시뿐만이 아니라 우리 시장도 요동치는 한 주를 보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관세 전쟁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 지속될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다면 관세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우리 시장이 이렇게 계속 출렁거릴 것으로 보이시나요, 버즈님은?
그러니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거긴 한데, 근데 이제 관세 전쟁을 하면 왜 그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는지부터 이해를 해야 돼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메-, 이 메커니즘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관세 전쟁을 하고 막 보복관세고 하면, 보복관세를 하고 하면은 어쨌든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비싸지는 거죠. 물건의 가격이 비싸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다음에 물가가 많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금리 인하를 하면 안 되겠죠.
금리 인상을 해줘야겠네요.
어, 인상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더 낮아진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 파월이 이제 작년 십이월에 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이제 점도표 같은 거 보면 올 한 해 동안 한 두 번 정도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었는데, 예를 들어 금리 인하를 아예 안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 어쨌든 달러 인덱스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래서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기 때문에 비트코인 떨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겨, 결국 중요한 거는 달러예요. 달러가 어떻게 가느냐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단순히 관세 전쟁 때문에 막 뭐 뭐가 된다, 뭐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어, 결국에는 중요한 건 달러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달러의 영향을, 달러 인덱스나 달러의 가치에 영향을 끼칠 만한 이슈가 나오면 이렇게 출렁거릴 수 있고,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 출렁거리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요런 관세를 가지고 트럼프가 이제 협상을 하거나 어쨌든 장난칠 거를 이제 시장이 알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과연 얼마나 달러가 영향을 받을까인 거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 물가가 오르지 않는다.
네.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오, 네네.
그래서 막상 관세를 한다 하더라도 물가가 다른 데서 뭐 에너지 쪽에서 막 마-, 나-, 낮아진다거나 해가지고 뭐 물가가 안 오른다라고 하면, 근데 뭐 오를 가능성이 높긴 한데 <laughs> 서로 그렇게 하면,
그쵸. 관세를 붙이면은 무조건 뭔가 오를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얼마나 많은 품목일 것이냐. 그리고 예를 들어 지금 이제 중국, 뭐 멕시코, 뭐 캐나다 이런 데랑 이제 하는 건데, 그럼 걔네들 말고 다른 대체 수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런 데서 얼마나 이제 충-, 충분히 이제 요 수요를 만족, 공급이 충분히 풀리느냐, 약간 요런 걸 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어, 물가가 많이 안 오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니면 물가가 오르기 전에 트럼프가 이제 요 관세를 매기지 않을 수도 있고.
음. 네네.
네, 그래서 생각보다 만약에 물가가 오르지 않는다라고 하면 관세를 매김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겠죠.
네네.
그러면 오히려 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단순히 관세, 그럼 나중에 이런 얘기가 또 나와요. 어, 관세 한다고 했는데 관세 지금 매기고 있는데 왜 비트코인 오르지? 이런 세-, 생각을 하실 수 있으니까 단순히 관세를 하니까 비트코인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결국엔 중요한 건 달러다.
음.
그래서 달러의 이슈가, 달러의 가치에 요 변동이 생기는지, 안 그러면 달러 인덱스가 지금 어느 가격대에 위치했는지 이런 걸 조금 더 주의 깊게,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관세 전쟁으로 국채금리 또 유가까지 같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퍼즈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관세 전쟁으로 인한 금리와의 상관관계 그리고 달러와의 가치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저희가 두 번째 이슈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 첫 번째 이슈랑 바로 연관된 이야기죠. 바로 김치 프리미엄 이야기입니다. 어, 저희가 또 김치 프리미엄이 십 퍼센트 넘게 나오면서 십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급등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매도 압력이 아무래도 한국 시장에는 덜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의 패닉이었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어, 이러한 김치 프리미엄 저희한테는 호재로 작용하나요? 아니면 악재로 작용하나요?
호재도 악재도 아니죠, 정확히는.
음.
네, 그 김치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은 한 오 퍼센트대로 십 퍼센트까지 치솟았다가 지금 한 오 퍼센트까지 돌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굳이 따지면 우리가 사고 살 때는 김프가 안 끼면 좋고 우리가 팔 때는 김프가 끼면 좋은 거죠.
어, 그렇죠.
네.
네.
근데 지금은 살 때인지 팔 때인지를 좀 애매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굳이 좋은 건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호재는 아니겠지만.
음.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떨어지면서 해외에는 가격이 떨어지는 우리나라는 안 떨어지면서 김프가 낀 거잖아요. 어쨌든 떨어지면서 낀 거라서 저 입장에서는 이제 어 매도할 때 김프가 끼면 좋다고는 하지만 네, 떨어지고 나서 매도를 하긴 조금 아쉬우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막 엄청 썩 좋진 않다.
네. 네. 최근만 하더라도 사실 저희가 역프가 더 많이 꼈었는데 지금 이렇게 김프가 많이 낀다는 거는 해외에서 아무래도 매도세가 더 강하게 나온다는 말이죠?
아, 이거를 아, 얘기를 아, 한번 간단히 해드리면
네, 네.
그 우리나라가 섬처럼 돼버리고 있는 거예요. 갈라파고스처럼 그 우리나라만 약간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뭐냐면 김프가 해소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해외에서 코인을 사와가지고 국내에서 파는 게 제일이에요. 그럼 해외 거래소는 사니까 올라가고 국내 거래소는 파니까 떨어지죠.
음.
원래는 이게 정상적으로 돼야 돼요. 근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계속 외국인들을 막고, 근데 뭐 저는 외국인들을 막는 게 뭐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은데, 근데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 거래소에서 코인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아예 다 막아버렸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생기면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김프가 생기거나 역프가 생기거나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사실 뭐 우, 우리나라에서는 뭐 투심이 더 높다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너무 단절되어 있다.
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전 썩 좋은 현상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국가적인 차원에서 좀 잘 풀거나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요래 어, 어쨌든 그렇게 돼서 요 김프가 계속 끼는 거고, 그래서 김프가 끼는 현상은 좋지는 않다 정도로 좀 일단 말씀드리고, 뭐 추후에 나중에 김프에 관해서 좀 더 다룰 수 있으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최근에 이렇게 해외 차트와 또 원화 차트가 굉장히 다양하게 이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꾸준하게 김치 프리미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슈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어, 최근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정말 다양한 암호화폐 관련한 이야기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 밤에는 연준 파월 의장의 어, 연설도 함께 남아있죠. 증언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그럼 지-, 지난주에 있었던 암호화폐 관련 이야기를 하나씩 살펴보자면요. 미국 백악관에서 다양한 암호화폐 관련 인터뷰가 쏟아져 나오기도 했었고요. 또 태스크포스에서도 열 가지의 우선 과제를 제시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암호화폐 위원회의 유력 후보자 목록을 공개하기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반응은 여전히 싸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늘상 저희가 나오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악재에는 예민하게 반응하고 또 호재에는 둔감하게 반응한다 이런 표현을 하고 싶거든요. 퍼즈님, 저는 미국에서 최근에 다양한 정말 암호화폐 관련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쏟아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왜 자꾸 이렇게 압박을 받는 거죠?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저 열 가지 우선 과제가 뭔지를 전부 다 하나하나 뜯어보진 않았지만 그냥 저는 뉴스로만 접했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직접적인 수요 관련된 정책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매수세로 이어지는 그런 이야기요?
네, 그래서 어, 얘기하면 뭐 규제를 명확하게 하겠다. 그럼 수요가 늘어날까요? 네, 늘어나긴 하겠죠.
음,
네, 이제 뭐 그 기업들이나 이런 데서 이제 들어오기 좀 수월하겠죠. 근데 이제 그건 어쨌든 현물 이티에프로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기업 입장에서는 현물 이티에프를 사면 되는데 비트코인을 직접 갖고 있을 필요가 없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는 과연 이게 수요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냐. 지금 수요에, 물론 중장기적으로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맞습니다만, 그 수요에 직접적 영향 끼치려면 이런 게 나와야죠.
네.
어쨌든 미국에서 비트코인을 사들여야 한다. 비트코인을 이제 매달 얼마치씩, 안 그러면 뭐 매달 몇 개씩, 아니면 뭐 매 뭐 일 년에 뭐 언제 살지 모르지만 일 년 동안 뭐 얼마나 산다든가 이런 식의 뉴스가 나와야지 직접적으로 수요에 관련된 건데, 근데 제가 어 뉴스를 좀 봤을 때는 뭐 규제를 좀 더 명확하게 하고 뭐 좀 더 명확하게 하고 뭐 뭐 정책적으로 이제 좀 약간 정비하는 느낌이 좀 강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중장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 무조건 좋지만 당장의 수요를 이끌어 나가는, 이끌어내는 정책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실망 매물도 좀 나왔던 것 같고, 네, 그래서 어쨌든 많이 오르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좀 더 얘기하면 어쨌든 요 그동안 이제 비트코인이랑 달러 인덱스랑 같이 올랐었는데 그게 어쨌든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올라갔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이미 선반영이 많이 됐다라고 보는 거고, 이제부터는 어쨌든 달러랑 비트코인이랑 반대로 가기 시작했으니까 원래대로. 그래서 사실 이러한 정책들보다는 물론 뭐 비트코인은 사모나 이런 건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이런 정책들보다는 결국에는 달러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인가, 트럼프가 달러의 움직임이 위로 갈지 떨어질지 어떤 방향으로 갈지 갈, 갈 가능성 높은 그런 정책을 내놓는가에 달린 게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최근 이렇게 퍼즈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미국에서 나오는 암호화폐 관련한 이야기거리가 아무래도 매수세로 이어지는 구체적인 이 정책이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실망 매물이 나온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또 한번 이슈를 살펴보셔야 할 텐데, 저도 이 이슈를 거래소 공지사항에서 맨 처음에 접하고 나서 굉장히 의아했던 일이었거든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이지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리플 관련한 소식입니다. 리플이 거래소명을 이제 리플이 아닌 엑스알피로 변경을 하겠다고 공식 요청을 했습니다. 엑스알피 토큰 이름과 또 회사의 리플 이름을 혼용을 방지하기 위함이라고 한다는데요. 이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리, 리플이 반짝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었죠. 저는 사실 이제 와서 리플이 굳이 엑스알피로 이름을 변경을 했다는 것과 또 엑스알피로 변경을 하고 나서 상승세를 탔다는 것도 되게 의아하기도 했었는데, 퍼즈님, 저희가 이제 리플이라고 하면 안 되고 엑스알피라고, 엑스알피라고 말을 해줘야 하거든요. 이번에 이거 기사 읽으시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그냥 굳이라는 생각이 좀 있긴 있었죠.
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리플, 리플 레저라고 저희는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쨌든 리플이랑 코인이랑 회사랑 구분하기 위해서 쓰는 건데 사실 회사 이름이 리플 레저에서 리플로 바뀐 지 꽤 됐어요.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리플사라고 얘기를 저는 하기도 하는데 근데 어쨌든 꽤 됐는데 어 그리고 이제 코인을 어, 리플이라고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토큰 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엑스알피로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해왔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요거를 제가 딱 봤을 때 느낀 점은 뭐냐면, 아, 회사가 이제 코인이랑 좀 거리두기를 하는구나.
오.
네.
회사를 좀 더 독립적으로 세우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어, 뭐 그렇다기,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일단은 증권성 논란에서 아예 완벽하게 좀, 네, 좀 리플이 회사를 뜻하기도 하고 코인을 뜻하기도 하면 왠지 이 코인이 요 회사의 약간 가치나 이런 걸 대변할 것만 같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증권성 논란이 어쨌든 뭐 리플이 이긴 게 맞습니다만 아예 이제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아예 확실하게 끝내기 위해서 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는 어 이렇게 하고 나서 좀 상장하려고 하나?
음. 네. 헉?
리플이라는 회사를.
아, 암호화폐 관련으로는 상장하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나스닥 상장까지 노리고 있지 않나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나스닥 상장을 뭐 한다고는 했었었는데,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상장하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네. 왜요?
왜냐하면 상장하면 주식이 있잖아요. 그러면 리플이라는 회사가 잘 일을 하면은 리플이라는 코인 엑스알피를 사는 게 나아요? 아니면 리플이라는 회사 주식을 사는 게 나아요?
회사가 일을 잘하면 주식을 사는 게 낫죠.
네, 그러면 도대체 엑스알피라는 코인은 언제 사야 돼요?
아, 그러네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만약에 상장을 생각하고 있, 있다라고 하면 어, 리플 주식, 리플 코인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명칭도 겹치기 때문에 아예 좀 구분해 놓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생각이 있었겠죠. 근데 이제 전 별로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이러한 것들을 한번 제 뇌 속에서 한번 네, 망상을 한번 굴려봤는데 너무 믿지 마시고 예, 그냥 제 생각이에요.
<laughs> 네. 네네.
그리고 리, 그 이름을 바뀐다고 올라가는 거는 사실 진짜 호재가 아니죠.
음.
왜냐면 수요가 늘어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죠. 예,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요 이슈 때문에 몰랐다면 당연히 떨어질 걸 알고 계셨어야 돼요. 예, 진짜 호재가 아니니까, 수요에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니까.
음.
그래서 어, 요런 점들, 그러니까 진짜 이상한 이름에서 괜찮은 이름 바꾸면 좀 모르겠는데 <laughs> 리플에서 엑스알피로 바뀌는 건 네, 그냥 뭐 그런 정도는 아니니까.
좀 저도 이제 앞으로 말할 때 좀 어색할 것 같긴 한데 엑스알피가 최근에 다양한 또 이슈가 나오기도 했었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 위원회의 유력 후보자로 갈링하우스를 또 선택을 한 걸 보면 또 엑스알피가 앞으로 어, 시장의 방향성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지난번부터 해서 비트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문의가 많기도 했었거든요. 이번에 주봉 마감이 정말 중요하다고 퍼즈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그럼 월요일이다 보니까 비트코인 차트를 혹시 간단하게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솔직히 주말, 그러니까 지난주 목요일 때 그 정도부터 이제 봉을 보시면 아시, 이게 일봉이거든요.
네.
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진짜 그냥 그냥 거의 횡보. 그쵸?
네.
네, 꼬리만 달고. 그래서 좀 너무 악독한 약간 움직임, 너무 지치게 하는, 저는 횡보가 더 지치거든요. 네, 이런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고, 근데 이게 횡보하면서 김프는 빠지면서 국내 거래소에서는 좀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해외는 횡보인데 국내는 좀 조금씩 떨어져. 약간 이런 게 좀 가장 견디기 힘든. 근데 이제 그 요 그 박스권으로 본다라고 치면은 어쨌든 옆으로 여전히 횡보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볼린저 밴드로 본다라고 해도 여전히 그냥 옆으로 횡보 중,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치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중심선을 뚫고 올라와서 그런 다음에 조정을 받을 때 중심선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래서 이제 중심선이랑 상단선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는 이런 상승 추세 만들어줘야 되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요 중심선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안 그러면 한 번 더 떨어지고 나서라도 중심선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저희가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네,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저희가 일봉이 좀 횡보라고 하시긴 하셨지만 저 꼬리가 되게 폭이 컸었죠?
네, 맞아요.
그래서 되게 저는 횡보라고 느껴지기보다 막 엄청 출렁출렁 해서 많이 떨어졌다는 느낌을 더 많이 받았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고점에서 하, 그 저점으로 따지면 한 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으니까.
네.
근데 국내에서 김프를 생각을 하면 어, 그거보다 더, 좀 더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하거든요. 김프까지 생각을 하면, 아, 또 뭐 비슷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오 퍼센트이긴 하지만 알트코인이 더 많이 떨어졌으니까 좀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알트코인도 비트코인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그, 그리고 이제 주봉 마감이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게 결국엔 요 선을 지켜주느냐거든요. 지금 요 추세선을, 이게 퍼즈 각도선인데 요 선을 지켜주느냐인데, 일봉으로 보면은 이제 뚫린 것처럼도 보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횡보로 뚫린 것도 뚫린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요 정도 사이클을 그러면 요 상승에 대한 추세선이거든요. 요 상승에 대한 추세선인데, 그럼 얘를 일봉으로 보는 게 맞냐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그 일봉이 아니고 이일봉으로 하면 어떻게 뚫린 것 같나요?
약간 애매해요.
네, 그러면 주봉으로 보면은, 주봉으로 보면 어떤 것 같나요?
아, 아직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서 일봉으로는 좀 뚫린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일봉이나 주봉으로는 아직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요 사이클을 볼 때는 저는 어쨌든 요 정도 사이클은 주봉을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어쨌든 한 주 정도는 더 기다려서 주봉이 확실히 요 아래로 마감이 되는지까지를 좀 확인해야지만 좀 추세가 꺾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추세가 꺾이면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는 추후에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희가 또 매도나 매수를 보기에는 아직 애매해서 일주일 정도는 더 기다려 보실 예정이신 거죠?
그러니까 매수를 하려면 상승 추세로 전환이 확실하게 됐다. 그러니까 상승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확, 확신이 들어야 되고, 만약에 매도를 하려면 하락 추세로 간다라고 확신이 들어야 되는데 지금 그 상황이 둘 다 아니라는 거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저, 오늘은 또 퍼즈님과 지난주 있었던 이슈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까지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 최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계시더라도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저희 오늘의 코인과 함께 좀 더 명확한 해답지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죠? 저희는 아쉽게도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제안일 뿐 해당 종목의 가치, 상승과 하락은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시청해주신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